안녕하십니까, 써니콩이에요. 오늘은 비도 오고 그냥 점심에 초간단으로 또 암웨이 킹 냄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건 아주 미니 요리예요. 미니 요리. 그래서 돼지고기를 그러니까 빈, 냉동된 빈하고 돼지고기 냉동시켰던 걸 꺼내 가지고 뭐뭐 넣냐면은 된장 한 스푼, 그 다음에 요리당 조금, 그 다음에 후추, 마늘 이렇게 넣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라 그러나, 된장 똑똑이, 장똑똑이, 된장 조림, 된장 돼지고기 장조림. 자, 이렇게 해서 냄비에다가 붓겠습니다. 구수한 된장으로, 된장 한 스푼에 돼지고기에 비인에 이렇게 해서 그냥 익혀주면 돼요. 그리고 계란을 제가 삶아서 두 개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물 한 컵에 우리 양조간장 <clears throat> 한 스푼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, 그 다음에 설탕 반 스푼 이렇게 해서 그냥 장조림식으로 익혀서 먹겠습니다. 일단 수분 현상이 나면 불을 줄여주고,
안녕하세요. 아메이켄과 함께하는 가열을 시작합니다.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이제 한 4분 지나니까 이게 수분 현상이 나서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불을 좀 한 5단으로 줄여서 또 좀 이따가 끄겠습니다.
가열을 시작합니다.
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렇게 된장 똑똑이를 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거를 하면서 깻잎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깻잎은 이렇게 약을 많이 친대요. 그래서 우리 이 야채 세정제, 이 농약이고 이런 잔유물들을 다 없애주는 거를 이렇게 다 뿌려줍니다. 깻잎에다가.
이렇게 뿌려주고 좀 물을 부어가지고 좀 쫙 한 1, 2분 좀 그 야채 세정제에 좀 담가 두겠습니다. 이렇게 담가두고 조금 이따 씻어서 간단 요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끓고 있는 거 다 익었어요. 이렇게 빈도 파스름하게 되고, 이건 제가 계란을 구운 거라서 좀 누리끼리 한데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끝난 거예요. 이제 이거를 불을 끄고 담아 보겠습니다.
요리가 취소.
이렇게 된장 조림이 되었어요. 그리고 이제 깻잎을 또 이제 씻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깻잎 요리는 제가 이제 그 남편의 리타이어와 함께 이제 운동을 저희가 시작해 가지고 운동에서 만난 이제 동갑 갑장 친구가 가르쳐 줘 가지고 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
선택 버튼으로 기능이 취소되었습니다.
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그 나름대로 한번 다시 깻잎, 이게 두 봉다리예요. 이 깻잎을 아까 보셨듯이 야채 세정제로 이렇게 해서 좀 한 1, 2분 담궈 놨다가 흐르는 물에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노란 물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조금 깻잎이 여름이라 조금 뭐가 잘 저기가 돼. 그래서 간장을 한 지금 이 깻잎 양에 비해서 100cc 예, 하고 마늘을 좀 넣고, 그 다음에 멸치를 좀 넣어가지고 좀 졸이는데, 예, 저는 그냥 멸치하고 뭐 새우하고 이런 거를 이제 다 이렇게 가루를 내서 냉장고에 넣고 써요. 그래서 이 가루를 한 3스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일 관건이 들기름이에요. 여기 전기품에 나오는 들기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깻잎에 들기름 너무 잘 어울리는 거 같죠? 그래서 일단 불을 이렇게 해서 또 이거를 시작해서 수분 현상 나면 줄여서 조절하겠습니다.
가열을 시작합니다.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
이렇게 불 켠 지 1분 좀 지나니까 이게 수분 현상이 일어났어요.
정말 이 깻잎의 이 냄새는 진짜 구미를 당겨. 이렇게 해서 점심엔 그냥 간단간단한 진짜 뭐 한 5분 이거 씻어서 재료만 넣으면 이렇게 멸치를 넣으면 멸치도 이제 건져 먹을 수 있는데 이제 가루를 제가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정말 냄새, 깻잎 냄새 너무 좋아. 아유.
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써니콩이었습니다.